자, 크리스탈 팔만 개랑 차음 뽑기 이만 팔천 개 뽑으러 왔습니다. 현재 퓨어바닐라 이성, 그 다음에 나머지 스펙은 되게 좋고 뭐 없는 쿠키는 없습니다. 자, 이분이 뽑기 원하는 거는 자, 보물 뽑기 남아있으시고, 자, 저한테 다 맡긴다고 하시는데 보면은 이분 스펙 보니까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냥 뱀파나 나머지를 뽑아도 좋긴 할 것 같거든요. 그냥 딸기 크레페 이거 이 정도 스펙이면은 딸기 크레페 그냥 뽑는 게 나은 것 같다. 어차피 마일리지로 나중에 더 승급할 수도 있고 아레나에서는 좋아서 또 승급하면 좋긴 하거든요. 자, 그러면 스페셜 뽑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두 개 나왔어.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야. 간다. 간다. 그렇지, 그렇지. <gasps> 또 두 개? 간다. 아니, 저기요, 이게 확률업이 제대로 된 거 맞아? 아, 진짜 좀 이상하지 않나요? 아니, 이게 잠깐만. 야, 너네들 왜 나와? 여기 지금 딸기 크레페 확률업인데 어떻게 단 하나도 안 나오냐? 그렇지, 그렇지. 아니, 야, 근데 이분은 두 개가 벌써 세 번째인데? 왜 이렇게 잘 나오지? 간다. 아, 근데 신기한 거는 딸기 크레페 스페셜인데 단 하나도 안 나온다는 점. 간다. 야, 이제 나오네, 이제. 하, 참나. 정말 중요한 이벤트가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퓨어바닐라 볼 시간이거든요. 자, 갑니다. 단포 세 번. 나올 때 됐잖아, 진짜. 자, 바로 갑시다. 아, 제발. 자, 세 번째 출발. 간다. 야, 진짜 가자. 진짜 나올 때 됐어. 간다. 피아호. 아우.
안 나와. 자, 이어서 출발. 오, good, good, good. 자, 하나 간다. 아, 나올 듯 안 나올 듯. 아, 제발 갑니다. 아직 많이 남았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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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한번 불고 가자. 나팔 불고 갈 거야. 나팔, 야, 숨은 그림 찾기 느낌이야. 어딨어?
잠시 후.
그냥 맵 돕시다. 나팔 안 보여.
안 보여. 천천히. 큐바는 쿨감도 세팅해주시면 됩니다. 쿨감도. 제발.
바로 갑니다. 아, 구르도 나왔어. 간다. 아, 제발. 피아호. 아, 이거 또 메소가 나오네. 너무하네. 자, 이어서 갑시다. 요쿠야. 또 이어서 가자. 삼십 퍼센트. 그렇지. 하나 간다. 아, 자, 이어서 갑니다. 야, 쭉쭉 잘 나오긴 하는데 에픽이 확 많이 떠야 좋은 게 많이 나오긴 하거든요. 아, 이번에도 안 나왔고요. 지뢰 제대로 밟았고. 하, 제발 말, 만 칠천 개면은 아직도 많이 남았는데 갑니다. 오우, 야, 근데 갑자기 간다. 피아오. 자, 바로 갑니다. 자, 현재 꽝. 자, 이어서 갑시다. 아니, 진짜 여기서 안 나오면 진짜 안 되거든요. 푸야호, 제발. 아니, 야, 마들렌 네 번째 나오고 있어. 아니, 계정 주인분, 야, 축하드립니다. 마들렌 원래 연, 연기였나? 지금 네 개째야 지금. 와, 자, 이어서 갑니다. 신기할 정도로 잘 나와. 아, 제발 하나만요. 아, 하나만 주지. 자, 이어서 갑니다.
꽝. 자, 이어서 출발. 와, 잘 나와, 잘 나와, 잘 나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 야, 나왔다! 어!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아, 나올 것 같긴 했어. 아, 축하드려요. 결국에 나오네. 야, 완품까지 해서 사십육 개, 조각 네 개 정도만 있으면 좋은데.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아직 많이 남았어요. 아직 모른다. 나, 야, 조각 두 개? 야, 그 두 개만 더 나오면은 완품까지 해가지고 삼성 가능하거든요? 자, 두 개만, 조각 두 개만 뽑자. 자, 이어서 출발. 하나 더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설마 열 명 넘게 대기하고 있어요. 오, 야! 아이고, 야, 나왔다. 설마 이거까지 피하고. 아, 그래도 성공이야. 이게 어디야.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확정 삼성까지. 아, 나도 아직 삼성 아닌데. 아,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갑니다. 야, 하나 더 나올 것 같아. 자, 하나 더 뽑자. 가다! 피아호!
너니?
와! 와! 아, 축하드립니다. 진짜 이거 축제네. 아니, 이게, 와, 결국 두 개 뽑았어. 와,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두 개가 나오는구나. 아이구야, 진짜. 와, 이거 하나 더 있는데. 자, 바로 갑니다. 야, 나올 사람 나온다, 진짜. 자, 이어서 출발. 아, 야, 또 나오는 거는 설마? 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야, 설마 또? 헉! 아니, 와, 잘 나올 사람 진짜 잘 나온다니까. 아, 이거 또 나오는 거 아니야? 사면 퓨? 간다! 피아오! 어, 야, 너 또 나올 것 같아, 왠지. 야, 미쳤다, 미쳤어. 간다! 피아오! 우와! 야, 세...
아, 아, 그 갑자기 현타 왔어. 아, 아, 나 진짜 머리 어지레요 지금. 아, 현타 왔다 진짜로. 야, 삼 연속 나왔어. 와, 야, 이게 말이 되냐? 하나, 둘, 셋. 와, 아직 남았다, 세 번. 그래도 자, 바로 갑니다. 와, 세 개 나왔어. 자, 이어서 마지막 갑니다. 야! 야, 잠깐만! 아, 여러분들, 아, 이건 아니죠? 설마! 와! 아니, 야, 아니, 설마, 진짜. 아, 진짜. 이건 아니잖아, 이거 진짜. 와, 잠깐만. 아, 아, 저, 어, 어질어질하다, 지금. 아, 간다! 아, 피아오! 제발! 오! 감초까지. 설마? 와, 미쳤다, 미쳤어. 자, 확정까지. 야, 이거 진짜 실화입니까, 여러분들? 확정까지 해서 네 개 나왔네요. 와, 진짜 역대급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이거는 확정. 둘, 셋, 넷. 와, 이거 진짜 레전드네. 자, 일단은 러브님 축하드립니다. 진짜 뽑기 여태까지 한 것 중에 제일 대박난 것 같아요. 진짜 레전드 중에 레전드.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자, 여기서 네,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